자, 그러면 계속해서 자, 여기에 절대값 이렇게 하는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가는 그래프 있잖아.
네.
이런 그래프가 y equal 절대값 코사인, 그러니까 절대값 사인, 절대값 사인 x다. 뭐 칠삼 이렇게 되는 그래프니까 결국은 여기서까지 여기까지는 어떻게 일이 더해서 일이 나와 나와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나오지.
네. 네.
이해되냐?
네.
근데 좌우 대칭이지.
네.
y equal 뭐가 돼? y equal 뭐가 돼? 파이가 되냐? 파이에 뭐가 된다? 선대칭 함수가 이렇게 된다. 이해되지?
네.
그래서 이 그래프는 나중에 어떤 그래프냐? y equal x의, 아니, 파이의 선대칭 함수다. X equal 파이에 대해서 선대칭 함수를 갖는다. 그릴 수 있겠지?
네.
그래서 개형으로 접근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뭐 그러면 뭐 모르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자, 그래서 일 번을 한번 도전해볼까?
음. 문제가
문제가 좀 달라?
네.
이걸 풀어, 이거. 문제 좀 바꿔. 이거 써가지고 이걸로 바꿔봐. 좋은 문제로 바꾸고 있는 거니까. 이건 무슨 그래프야? y equal fx. 한번 나타내봐. 문제가 다르구나. 역함수 갑자기. 음. 이거 보고 한번 그려봐. 그래프를 그리는 게 목적이니까. 이해되죠?
음.
그래프를.
나오냐?
예.
이 그래프가 나오는데 코사인 그래프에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프 나오네. 해보면 마이너스 코사인 x 그래프 나오? 나와야 돼. 옆에 구십 도. 구십 도 기억나지? 몇 도 했어? 구십 도. 그래프가 왜 그렇게 돼? 구십 도 꺾었는데 이게 맞아? 일에서 어? 맞아? 맞는 것 같은데? 응. 에이, 봐봐.
아,
마이너스 일인데 왜 일이야? 여기가 영일 때, 영일 때 함수값이 쭉 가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일을 시작해야지. 그리고 여기가 파이일 때 쭉 가면 일까지. 그럼 파이일 때 일까지 올라가 안 올라가? 올라가잖아.
그러냐 안 그러냐?
네.
예.
그럴 줄 알아야 되겠죠?
네.
어, 절대값인 뭐 예를 들어서 선대칭법, X축 대칭, Y축 대칭, 원점 대칭도 있지만 가장 많이 두드러지게 나오는 그래프는 합성함수. 알겠지?
네.
음. 의미가 없고 이것도 의미가 없고 그냥 보면 돼. 자, 그 다음 한번 밑에 안 보고 한번 또 그래프 배우냐. 또 그래프를 그려봐라. 안 보고. 안 보고 그려봐라. 알겠지? 시간도 없으니까. 배가 너무 고프다.
이,
이게 뭐야?
M이 정수인 거 보니까 M이 정수면은 맥시멈 안에 영이랑 일밖에 없네.
마이너스 일이랑 음.
야, 조원. 야, 까까리. 야, 킹원.
아,
조용히 안 해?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
누구는 알아서 하니?
아, 나 진짜, 진짜 심각한 것 같아.
지금 그럴 시간에 문제 한 개를 더 풀게.
아, 모르겠어, 씨. 진짜. 아, 아무것도 모르겠어.
아, sin x보다 작은 정수 중 최대값.
와, 수찬아, 나 그려봤어.
네, 헷갈렸어요. 헷갈려. 됐어, 됐어, 됐어.
음.
어,
알아?
알았어.
그거야. 그거, 그거네. 그냥 정수니까 영 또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일밖에 없으니까 영 하다 일!
아,
이랬어요. 아, 일? 이거라네.
왜 또, 왜 수찬이를 못 건드려, 건드려?
수찬이가 풀었다길래 어떻게 풀었는지 살짝 검속을. 정수가 중요한 거네.
등호 들어가지. 그러니까 이게 뭐야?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이 말 아니야? 그러니까 sin x를 넘지 않는 sin x보다 작거나 같은 값 중에서 최대 정수. 그러면 sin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영이니까 최대 정수 여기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요.
들어가지. 그러면 그 다음 x가 일이 가는 동안 이 x보다 작은 최대 정수는 이놈이지.
네.
오, 쌤, 근데 저기 뒤에 조건에 x가 영보다 크다 했으니까 빵꾸가 있어요.
음, 빵꾸 나겠네. 빵꾸. 그럼 여기는 요놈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니까 요놈은 들어가고 여기는 이렇게 가 안 가? 여기 빵꾸, 요놈은 어디로 가야 돼?
네.
일이 가야 되지. 자기 자신이 되겠지. 일이니까.
네.
이해되지? 그럼 이걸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뭐야?
네.
영이니까 이렇게 가야 돼. 여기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네. 들어가요.
들어가겠지. 그 다음에 요놈은 요놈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정수니까 이놈이 돼야 돼 안 돼야 돼?
돼야 돼요.
여기 빵꾸, 여기도 빵꾸, 여기는 들어가야 들어가야 될까? 여기 그냥 상관없이. 그래서 여기까지는 F잖아 이게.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해되냐?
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라고는 빵꾸, 여긴 들어가고 빵꾸, 빵꾸, 빵꾸. 이해되냐?
네.
음, 이렇게 답이 나와. 어렵지 않지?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라. 밑에 그냥 간단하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다. 이해되냐?
네.
또해 간조만조 간조만조
간지 말고.
이걸 뭐 굳이
어, 간조만조.
뭐야?
이거 대입하라는 거 아니에요?
조건이 없어. 이 번은 조건이 빠져버렸네. 조건이 빠져버렸네. 그럼 답은 삼 번밖에 구할 게 없네. 삼 번 해보자. 일 번은 나중에 구해보시고. 어렵진 않아요. 그냥 그대로만 쓰면 되고 일 번은. 조건이 들어가고 있지.
음,
나왔어 안 나왔어?
이 아닌가? <laughs> 음, 바로 그렇게 했어.
사인 B보다
나오냐?
네.
음,
얼마 A는? A는 이분의 삼 나오냐? 자, 여기 봐봐. 구했어. 우리 t에 치환할 때 t가 마이너스 일하고 이 사이에 있어야 되지. 여기까지 이해돼?
아, 네.
아, 그잖아. 최대값인데 세타가 영하고 이니까 아무리 우리가 코사인 세타를 사인으로 바꿨으니까. 아니, 사인을 코사인. 알겠어?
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약 없어지고 이렇게 되냐 안 되냐 t로 치환했지.
네.
그럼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위로 볼록 아니야.
네.
그럼 완전 제곱했으니까 최소값이 요, 요 그래프 이해돼?
네.
근데 A가 영보다 크다고 그랬어. 그럼 두 가지야.
네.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 알겠어?
네.
그 다음에 A가 뭐보다 클 때? 일보다. 근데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으면 꼭지점에서 최대값 아니야. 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럼 여기다가 얼마였을 때 A니까 A제곱이 사가 되는 거 아니야? 알겠지?
네.
그럼 A제곱이 사 됐는데 A가 그럼 얼마야? 이라는 이야기 아니야. 뿔마 이인데 마이너스 아니니까.
아,
그런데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 그럼 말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니까 무슨 버려야지. 이거는 나올 수 없는 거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A가 얼마, 일보다 클 때겠지. 일보다 클 때. 이해돼? 그럼 어디에서 최대값이 양 끝점인지 일에서 최대값 아니야.
네.
증가니까. 이해되냐? 그래.
네.
그럼 여기다 일 넣고 일 넣었어. 얼마? 일 넣으면 이에 이 마이너스 일. 이해되냐?
네.
그럼 사, A는 이분의 삼, 일보다 크니까 만족하지?
네.
그래서 A는 언제일 때? 이분의 삼일 때만 갖는다. 이거 틀리면 말이 안 되지. 이게 공통수학 온 문제인데. 사인을 뭐냐, 삼각함수 단원이지만 치환을 하면 제한된 영역에서 A 값에 대해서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건 뭐 이거 안 했다고 말이 안 되잖아. 아니야?
네.
삼각함수는 제한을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합성이 합성. 삼각함수를 t로 하면 합성함수 그래프에 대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야 잊어버리면 안 돼. 절대. 함부로 답을 구하면 안 된다.
자, 그 다음. 자, 또 봐봐. 음, 에프엑스 주기를 t라고 하자. 그러면 에프엑스 equal 에프엑스 플러스 t라고 하자 말이야. 라 하자. 여기다 세지. 이 말을 죽일 때 라 하자. 그러면 내가 x 마이너스 t 대신에 어, 저기다 이었어. f x 마이너스 t를 줬더니 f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그러면 뭐가 돼? 에프엑스가 돼, 안 돼?
제요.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했단 말이야. 이놈을 여기다 각각 대입했더니 만족한다. 그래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t는 그러면 결국 이게 주기의 t면 이것도 주기네. 그러니까 양수의 t도 있으면 음수 t도 계속 t만큼 좌우로 계속 움직이고 있다. 일 번, 이 번. 자, 그러면 요거 봐봐. 요거 요놈이야. F 써. X 플러스 티 원 묶어 이렇게 이렇게 플러스 티 투. 그러면 F 티 투가 묶였으면 X는 그냥 나와야 돼. 그러니까 F X 플러스 티 원으로 나와야 되겠지. 이게 티 투가 사라지고. 그러면 티 투는 또 여기 여기 있으니까 또 뭘로 사라져서 그냥 F X로 나온다. 그래서 끝. 그래서 각각 두 개의 어, 하나는 티 원이 주기를 갖고 티 투도 주기를 가질 때 티 원 플러스 티 투도 주기를 갖는다. 그러니까 주기가 티 원, 티 투라고는 말할 수 없어요. 알겠지?
네.
뭐 더 짧아질지 더 길어질지는 알아서 그 안에서 나올 거다. 그 다음 주기함수 응, 에프엑스가 또 써. 에프엑스가 F X 플러스 T라고 하자 말이야. 라고 하자. 그러면 이건 이제 G 이 주기는 축소니까 이제 이 주기는 A분의 T가 될 것 같아. 주기가 A분의 T 예측해야 돼. 예측. 이건 주기가 F 주기를 예측해야 돼. 그래서 이걸 새로운 함수로 바꾸는 게 엄청 중요해. 지엑스 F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 말이야. 요, 요 에프엑스를 알겠지?
네.
예측이야. 예측. 뭐야, 내가 주, 이거 주기를 예, 뭘로 예측했어? X니까 A분의 뭘로 예측했어? T 주기를. 주기를. 알겠지?
네.
그래서 자, G 만들어. X 플러스 A분의 T를 만들어. 이렇게. 만들어봤냐?
네.
만들어. 왜 예측했어? 그러면 여기다 그대로 써. F로 써야 되겠지? 자, F 써봅시다. 예측했고 X 대신 일 했으니까 F A X 플러스 A분의 T 플러스 B 쓸 수 있죠? 이렇게.
네.
가능하죠?
네.
또는 우리가 그러면 전개하면 f ax 플러스 b 묶어내고 t라고 쓸 수 있냐 이렇게?
네.
음. 그럼 일 번, 이 번에서 이렇게 묶어서 나온 것이 기억나지? 이거 묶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묶을 수 있지. 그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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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가 xt니까 이거 묶으니까 뭘로 나갈 수 있어? f ax 플러스 b로 나갈 수 있어 없어?
A 있어요.
있지?
네.
근데 이건 뭐예요? 뭐라고 그랬어 애초에?
G.
gx. 그래서 h가 이게 뭐가 되냐? gx. 그러면 자 gx도 주기를 갖는 함수지. 주기를 h가 뭐라고 적었어? 내가 a분의 t를 h 갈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a배니까 스칼라가 a배니까 주기는 a분의 t로 줄어든다 이렇게 보면 돼. 확대 축소처럼 확 주기의 형태가 더 짧아진다는 뜻이겠지?
네.
이해되냐? 예준 이해됐어 안 됐어?
음, 진짜.
그래서 나중에 이게 a, x인가 이 주기함수가 된다면 a 하면 a분의 b, a분의 더 확실히 주기값이 짧아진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주기가 이인 함수에서 이것 쭉 그래프 절대값은 건 산수. 알겠지?
네.
네? 일 번을 한번 주, 주기가 아닌가? 일 번을 구해볼까? 시간이 다 됐는데 일 번 하나만 더 하고 마무리는 빨리 해줄게. 일 번 쉬는 시간, 어, 시간이 후딱 가네 벌써. 오늘 이 일차 시 좋았어, 좋았어. 머리가 좀 띵하네. 왜 띵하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닌데. 육각형을 이 기본으로 하면 충분히 나오지.
어,
탄젠트 x는 모든 실수 t, 모든 실수. 나오냐 안 나오냐?
음. 시컨트 제곱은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알고 있었죠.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일은 시컨트 아니겠어?
알고 있었죠.
시컨트 역수 상대관계, 그다음 제곱관계에서 어? 탄젠트 제곱 플러스 일은 시컨트 제곱. 여기 코사인분의 일의 역수가 어? 그러면 시컨트 제곱이니까 뭘로 바뀌어 이놈이? 이놈이 뭘로 바뀌어?
시컨트 제곱.
그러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아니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딱 해서 탄젠트 t로. 근데 탄젠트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니까 사인하고 코사인 다르지? 제한된 영역 t로 치환하면 무한대니까 모든 실수가 다 돼. 근데 아까처럼 사인하고 코사인은 제한된 영역이 얼마?
음.
일에서 마이너스 일. 근데 이건 t로 치환하면 모든 실수 돼, 안 돼?
돼요.
이로 블럭이면 이 꼭지점에서 최대값. 그러면 끝이야. 변형할 수 있겠냐?
네.
네.
음. 좀 남았는데 이제 마무리. 밑에도 한번 풀어볼 사람 풀어보고. 알았지?
예.
음.
여기까지 좀 하고 풀 사람 풀어보고 충분히면 이제 쉬자. 아이고, 좀 카메라.
우헤헤.